해커톤 같은 경우는 처음에 선언할 때 어떻게 선언하냐면, 나는 당신에 의해서 의견이 바뀔 수 있습니다. 나는 설득 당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시작을 했거든요. 설득을 하신 분한테 이렇게 박수를 드린 게 아니라 저분의 의견에 의해서 설득 당했어요. 라고 뭐 시민단체도 얘기하시고 정부 쪽에서도 얘기하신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그럴 때마다 박수를 쳐드렸거든요. 공청회 같은 경우는 나의 입장이 있고 당신의 입장이 있습니다. 라고만 얘기를 하잖아요. 예전에는 내가 주장을 해서 내 의견을 관철시키면 나는 뛰어난 토론자였다면, 해커톤 같은 경우는 단계적으로 서로의 컨센서스와 이해 정도를 통일화시키는 공명이라 그러죠. 서로 같은 울림을 가질 수 있는 과정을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상대방에 의해서 경청하고 수용해서 설득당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다. 참여자분들이 좋았다라고 하시는 게 본인의 의견을 이제 막힘없이 끝까지 누군가가 들어주고 누군가가 끼어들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얘기할 수 있다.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서로의 의견들이 약간씩 약간씩 변화하는 과정을 보는 것이 굉장히 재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케이티에 지금 한 십 년 차 정도 근무하고 있는 케이티 퍼실리테이터 정혜성 과장이고요. 개인정보 보호와 활용이라는 주제로 해커톤을 이제 세 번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적절하게 이렇게 촉진시키는 역할, 네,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토론이 이제 과열돼서 서로 이제 팩트 기반이 아니라 좀 감정 기반으로 흘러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이제 딱 끊어주거나 분위기 전환해주거나 그런 부분들, 토론이 약간 반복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현재까지 나온 이제 입장차가 이거였다. 이 부분에 대해서만 논의하셔라 라고 이 상황에 적절하게 필요한 게 뭔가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토론이 조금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제가 일 차 해커톤부터 삼 차 해커톤까지 하는 동안에 좀 변화를 느낀 게 있다면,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위치정보법 같은 경우는 방향성이 똑같고 약간 접근 방식만 다르다 보니까 소정의 성과들도 많이 나타났고요. 이 차 개인정보 보호 때는 서로 되게 많이 극명하셨는데 지금 삼 차까지 이어지면서 친분도 생기고 서로 간에 좀 신뢰가 많이 쌓이셨어요. 왜 그런 입장을 보이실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약간 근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다 보니까 감정적인 것보다는 합의할 부분은 합의하고 부족한 부분들은 서로 채워나가자 하면서 계속 보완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해커톤에서 합의된 사항에 대해서 정부 부처에서 그 해커톤의 토론 결과에 기반하여 이런 식으로 추진한다 라고 이천십팔 년도 신년 계획에 많은 부처에서 발표를 하셨어요. 그만큼 해커톤이 어느 정도의 실효성을 가지고 위상을 나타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, 합의라는 부분은 굉장히 민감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학술 연구라고 한다던가 학술 및 연구라고 하는 게 일반인들이 볼 때는 똑같은 표현이지만 이해 당사자분들이 봤을 때는 학술적인 연구냐 아니면 학술 및 산업적인 연구도 포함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나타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해커톤의 합의사항은 법제문 수준은 아니지만 입법화할 수 있는 기초자료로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중요하게 다루시죠. 해커톤의 퍼실리테이터를 하면서 느낀 점은 이러한 해커톤을 통해서 나타난 토론 결과들이 새로운 법에 반영이 되고 또 국회의 어떤 추진 계획에 반영이 될 수 있을 만큼 파급력이 크다라는 사실 때문에 두려움과 떨림이 있었고요. 제가 이것들을 이제 토론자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어요. 여러분들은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대한민국의 엄청난 물결 앞에 서 있으시다. 그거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토론에 임해달라라고 했거든요. 사람이 얼굴을 맞대고 어깨를 맞대면은 변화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어제는 싸우던 사람들이었는데도 밥을 먹으면서 친해지고 또 다른 면들을 알게 되고 또 존경하게 되고 하면서 약간씩 약간씩 이제 거리감이 좁혀지게 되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보는 것이 굉장히 즐거웠어요.